안녕하세요. NTFS 주영권입니다. 이번에 알아볼 전차는 소련 칠 단계 구축전차인 에스유 일이이 사사가 되겠습니다. 전차의 이름이 길어 이후엔 편의상 수사사라고 부르겠습니다. 수사사는 간단히 설명하자면 차체가 낮고 정면이 경사장갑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전체적인 기동성이 뛰어나며 백이십이 밀리미터 주포를 가져 공격력 또한 강력한 구축전차입니다. 그럼 수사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주포입니다. 수사사의 주포는 백이십이 밀리미터 디 이십오 에스 주포입니다. 이 주포는 평균 공격력이 삼백구십으로서 다른 칠 단계 구축전차들의 주포들보다 공격력이 매우 높습니다. 높은 공격력을 마-, 가진 만큼 평균 관통력과 명중률은 낮은 편이며 조준 시간 또한 긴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주포는 높은 공격력 이외에 장전 속도 또한 빠른 장점이 있습니다. 약 칠 초에 한 번씩 쏠 수 있는 이 백이십이 밀리미터 주포는 지속적으로 공격할 수 있는 곳에 자리 잡게 되면 매우 큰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연사력이 느린 전차들에게 돌격하여 정면 승부를 해도 부족함 없는 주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차체 방어력입니다. 전체적으로 정면 구십, 측면 칠십오, 후면 사십오의 장갑을 가지고 있습니다. 방어력의 수치가 높은 편이라 할 순 없지만 수사사는 차체 정면의 장갑이 크게 경사져 있어 평균 관통력이 낮은 적 전차와 상대할 시 도탄을 내기 쉬운 장점이 있습니다. 수사사의 장점은 기동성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데, 이어서 엔진 및 현가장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엔진 출력 오백, 중량 삼십삼 톤, 최고속도 사십칠, 회전속도는 사십이입니다. 전차의 무게에 비해 엔진 출력이 높으며 현가장치의 회전속도 또한 높아 차체의 선하 및 가속도가 매우 뛰어납니다. 대부분의 구축전차가 전투 중 어려움을 겪는 일 중 하나가 적 전차에게 뒤를 잡혔을 때인데, 수사사는 빠른 선회 속도로 이 문제를 보다 쉽게 극복할 수 있습니다.
관측 범위는 삼백삼십, 통신 범위는 칠백으로서 수사사의 기동성에 비하여 낮은 관측 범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복잡한 시가지에서는 어떤 전투 방식을 쓰던 큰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으나 평지가 많은 지형에서 전투하게 될 경우 아군의 관측 범위를 이용하여 지원 공격을 하는 방식이 유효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수사사는 빠른 이동속도와 강력한 주포를 가진 전차입니다. 차체의 방어력도 경사장갑으로 인해 준수한 방어력을 가져 공격 능력이 상대적으로 낮은 전차들을 상대할 때 매우 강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관측 범위는 낮지만 빠른 기동성을 이용하여 다양한 위치에서 저격 지원을 할 수 있거나 혹은 돌격을 할 수 있기에 전투를 다양한 방식으로 풀어나가기 쉬운 전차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수사사의 전투의 느낌을 보여드리기 위하여 실전 영상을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